침침한 눈으로 핸드폰을 보시나요? 자꾸만 깜빡하는 기억력에 답답하신가요? 혹은 피부 트러블로 거울 보기가 망설여지시나요? 이 모든 고민을 단 하나의 작은 열매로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바로 신이 내린 보라색 보석 블루베리입니다. 오늘은 이 작은 열매가 여러분의 건강에 어떤 놀라운 기적을 선사하는지 숨겨진 비밀을 전부 파헤쳐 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블루베리를 똑똑하게 활용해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모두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일. 블루베리의 기본 영양 성분. 여러분, 블루베리는 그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정말 놀라운 영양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백 그램 기준 약 오십칠 킬로칼로리의 낮은 열량을 가지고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어요. 주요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먼저 탄수화물이 약 십사 점 오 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이 중 식이섬유가 이 점 사 그램이나 됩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좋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그리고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부 건강에도 아주 중요해요. 또한 비타민 케이와 망간 등 뼈 건강과 신진대사에 필수적인 미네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의 진정한 슈퍼스타는 따로 있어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 안토시아닌이 블루베리를 슈퍼푸드로 만드는 핵심 비밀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선명한 보라색을 담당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이 성분 덕분에 블루베리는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답니다. 이. 주요 건강 효능 다섯 가지. 자, 그럼 이 작은 블루베리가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효능을 가져다 주는지 지금부터 다섯 가지 핵심 효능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눈 건강의 수호자. 여러분 혹시 블루베리는 눈에 좋다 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는 정말 사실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사용해서 눈이 침침하고 건조함을 느끼는 현대인들에게 블루베리는 정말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눈의 망막에 있는 로놉신이라는 색소의 재합성을 촉진해서 어두운 곳에서도 사물을 잘 볼 수 있게 돕고 전반적인 시력 개선에 기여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야맹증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은 눈 영양제가 또 있을까요? 두 번째, 뇌 기능 활성화 및 치매 예방. 블루베리는 우리 뇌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줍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안토시아닌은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이는 기억력 향상과 학습 능력 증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블루베리 섭취가 노년층의 인지 능력 저하를 늦추고 치매 예방에 기여할 수 있다는 흥미로운 결과도 보고되고 있어요. 뇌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오늘부터라도 블루베리를 꼭 챙겨 드시는 게 좋겠죠. 세 번째, 혈관 건강 지킴이. 블루베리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아주 뛰어난 효능을 보여줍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고요. 이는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맛있게 블루베리를 먹으면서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가 아닐까요? 네 번째, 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항암 효과. 놀랍게도 블루베리는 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해요. 활성산소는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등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블루베리 하나만으로 암을 치료할 수는 없지만 건강한 식단과 함께 꾸준히 섭취한다면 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섯 번째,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블루베리는 동안 피부를 위한 최고의 식품이기도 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 세포의 노화를 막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또한 블루베리의 비타민씨는 피부 미백과 잡티 개선에도 효과적이며 염증을 줄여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내면에서부터 건강한 빛이 나는 피부를 원한다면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가까이 해보세요. 피부과에 가는 것보다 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선물 받으실 거예요. 삼. 좋은 블루베리 고르는 팁. 자, 이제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을 알았으니 어떤 블루베리를 골라야 이 모든 영양을 제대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좋은 블루베리를 고르는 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색깔과 표면을 확인하세요. 잘 익은 블루베리는 진한 남색이나 검보라색을 띠고 표면에 하얀 가루 같은 것이 묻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블룸이라는 거예요. 블룸은 블루베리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천연 왁스층으로 신선하고 품질 좋은 블루베리일수록 이 블룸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마치 서리 앉은 것처럼 보이는 이 블룸은 절대 씻겨져 나간 상태가 아니어야 해요. 블룸이 거의 없거나 표면이 끈적거린다면 신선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피해주세요. 두 번째, 크기와 모양을 보세요. 블루베리는 크기가 너무 작거나 너무 큰 것보다 일정하고 고른 크기를 가진 것이 좋아요. 모양은 둥글고 탱탱하며 뭉개지거나 터진 것이 없어야 합니다. 흐물거리거나 물러진 블루베리는 신선도가 떨어진 것이므로 구매하지 마세요. 세 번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블루베리는 특별한 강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만약 시큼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변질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니 구매를 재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장 상태도 중요해요. 블루베리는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팩 바닥에 물기가 고여 있거나 눅눅한 상태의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가 잘 통하는 용기에 담겨 있는 것이 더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팁들을 기억하시면 가장 신선하고 영양 가득한 블루베리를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블루베리도 함께 먹으면 효능이 배가 되거나 혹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궁합에 대해 정확히 알고 드시면 블루베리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요거트와 우유입니다. 블루베리와 요거트는 환상의 궁합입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 건강에 좋고 블루베리의 식이섬유와 만나면 장 기능을 더욱 활발하게 해줍니다. 우유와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비타민씨 흡수를 돕고 칼슘까지 보충할 수 있어 영양 면에서 아주 훌륭한 조합이에요. 아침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나 블루베리를 토핑한 요거트를 즐겨보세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견과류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블루베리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고 오메가 삼 지방산과 같은 좋은 지방은 심혈관 건강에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함께 샐러드에 넣거나 간식으로 함께 섭취하면 든든함은 물론 영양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 케일 등 녹색 잎채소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녹색 잎채소의 비타민 K, 엽록소 등이 만나면 강력한 항산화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시금치에는 루테인 성분이 풍부해서 블루베리의 눈 건강 효능을 더욱 강화시켜 줄 수 있어요. 블루베리를 넣은 그린 스무디를 만들어 마시면 상큼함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의가 필요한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과도한 설탕은 피해주세요. 블루베리 자체의 단맛이 충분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설탕을 첨가해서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설탕은 블루베리의 좋은 영양 성분을 상쇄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단맛을 더하고 싶다면 꿀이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지방 음식입니다. 튀김이나 베이컨 등 고지방 음식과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지방은 흡수를 돕지만 과도한 지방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블루베리의 건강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섭취 시 주의할 사항. 블루베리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안전하고 유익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과다 섭취 주의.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가스 등의 소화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한 컵 정도가 권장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알레르기 반응. 드물지만 블루베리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섭취 후 가려움증, 두드러기, 입술이나 얼굴 부음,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 당뇨 환자의 주의. 블루베리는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과일인 만큼 과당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의 경우 과도한 섭취는 혈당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하고 식단에 포함하기 전에 담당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앞서 말씀드린 혈액 응고제 복용 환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비타민 K 성분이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잘 기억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절한 양을 섭취하신다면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을 안전하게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육. 보관법. 신선한 블루베리를 오래 즐기기 위한 보관법과 손질 노하우도 중요하겠죠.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입 직후 세척 금지. 블루베리는 물에 닿으면 쉽게 무르기 때문에 구입 후 바로 씻지 마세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먹기 직전에 필요한 양만큼만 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냉장 보관. 블루베리는 습기에 약하므로 키친타올을 깔고 그 위에 블루베리를 펼쳐놓은 다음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 일주일 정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이때 통풍이 잘 되도록 용기 뚜껑을 아주 살짝 열어두거나 구멍을 뚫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냉동 보관. 장기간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이 답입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먼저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쟁반에 블루베리가 서로 달라붙지 않게 펼쳐서 한번 얼려주세요. 그 다음 얼려진 블루베리를 밀폐 용기나 냉동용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면 최대 여섯 개월까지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려두면 스무디나 베이킹 재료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칠. 추가 정보. 블루베리에 대한 몇 가지 추가 정보와 우리가 흔히 오해하고 있는 사실들을 풀어드릴게요. 블루베리 정말 눈이 좋아질까요? 블루베리 먹으면 시력이 확 좋아진다. 이 말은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야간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미 나빠진 시력을 드라마틱하게 회복시키거나 안경을 벗게 할 정도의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을 유지하고 보호하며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물론 좋지만 맹신은 금물입니다. 시력이 많이 나쁘다면 전문가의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생 블루베리와 냉동 블루베리, 어떤 것이 더 좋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냉동 블루베리는 영양소가 다 파괴되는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냉동 블루베리도 생 블루베리 못지않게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블루베리는 수확 후 바로 급속 냉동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영양소 손실이 최소화됩니다. 오히려 생 블루베리보다 일부 항산화 성분 농도가 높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는 냉동 과정이 블루베리 세포벽을 파괴하여 안토시아닌의 체내 흡수를 돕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가격이나 보관의 편의성을 고려했을 때 냉동 블루베리도 아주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블루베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블루베리의 주된 제철은 여름 유월에서 팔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 수확된 블루베리는 가장 신선하고 맛이 좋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냉동 기술의 발달로 이제는 일 년 내내 언제든 블루베리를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철에 신선한 생 블루베리를 즐기고 그 외 계절에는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작지만 강력한 슈퍼푸드 블루베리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 그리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덕분에 눈 건강과 뇌 기능 활성화, 혈관 건강, 암 예방, 그리고 피부 미용에 이르기까지 정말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었죠. 좋은 블루베리를 고르는 팁부터 궁합이 좋은 음식과 주의할 점, 그리고 보관법까지 블루베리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블루베리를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하며 답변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건강 식재료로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러 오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한알한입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